님, 이용우 대표님 말씀하시겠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상풍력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 해상풍력은 우리 인류가 필요로 하고 국가 미래 경쟁력을 좌우하고 지역사회가 필요하고 미래 세대가 필요로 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탄소 중립 이야기하는데 기후위기에 대한 방법이 탄소 중립인데 우리가 탄소 중립을 생활 속에서 실천을 한다면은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었습니다. 첫째, 여러분 휘발유 자동차를 안 타시면 됩니다. 버스도 안 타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전기를 일주일에 3일만 쓰면 됩니다. 금, 토, 일요일만 쓰면 됩니다. 아파트 사시면 엘리베이터 없이 그냥 걸어 다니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자동차를 안 쓰고 일주일에 3일 전기 쓰고 그렇게 하면은 지구는 탄소 중립이 실천이 됩니다. 그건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는 지금처럼 쓰면서 탄소 배출을 더 이상 늘리지 않는 방법이 뭐냐? 그것이 그린 에너지를 생산하는 겁니다. 그린 에너지를 우리나라는 법으로 신재생에너지라고 합니다. 신에너지하고 재생에너지입니다. 쉽게 말하면 태양광과 풍력이 85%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기 자동차를 전기 자동차로 바꾸고 우리가 쓰고 있는 공장, 주택장 에너지 전기를 풍력과 태양광으로 바꾸면 60, 70% 정도의 그린 에너지가 자립이 됩니다. 그러면은 건강한 지구를 유지할 수 있고 국가 산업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고 새로운 산업이 탄생이 됩니다. 환경도 깨끗하게 됩니다. 그걸 실천하는 한국적인 방법은 태양광과 풍력이 있는데, 태양광은 바다 풍력 하나 세우는데 태양광 설치하기 4만 평이 필요합니다. 바다에 풍력기 한 10개를 세우면은 육지 40만 평이 필요합니다. 국토가 좁고 산의 녹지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우리나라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육상 풍력을 하면 되는데 산 정상마다 설치하면 되겠지요. 그렇게 하려고 보니까 산 꼭대기에다가 도로를 내고 환경을 훼손해야 되는, 백두대간에 도로를 내야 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많고 삼면이 바다인 바다를 활용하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해상풍력을 해야 된다는 결론이고, 그래서 국가는 12기가와트를 실제로 생산한다면은 고리 1호 원자력의 30기가 정도가 됩니다. 그것을 실천을 하면은 60%의 에너지 자립이 실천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총 투자되는 돈이 60조 정도 됩니다. 고용되는 인력이 약 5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고 또 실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국제사회는 그것을 요구하고 우리도 알고 있지만 막상 현장에서 실천을 해보니까 우리의 인식이 아직까지 변하지 않았어요. 전기요금 충분한데 그걸 왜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나 불편하지 없는데 구태여 그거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 인식을 바꿔야 되는데, 인식을 바꾸는 가장 기초 단계가 교육이나 안 그러면 이 사회의 안전망 역할을 맡고 계시는 종교단체, 또 넓은 시야와 또 깊은 지식을 가진 NGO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오늘 행사는 이 나눔과 기쁨의 NGO라는 자체가 비록 여기서 작게 보이지만은 이 메아리는 굉장히 크게 울려갖고 이 인류를 바꾸고 지구를 건강하게 하고 여러분 미래 세대의 먹거리를 창출하고 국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여러분이 이 일에 참석하신 데 대한 미래의 큰 자부심을 갖게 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실천을 요청드리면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